시작. 그러 시작! 해타제요이구 으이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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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이구 으이구! 으이구! 패스! 패스! 이구 으이구! 으이오케이 이제 패스 없습니다아 진짜 사야 <laughs> 자 야! 망했어요 미치겠어? 오스파박또 <laughs> 네. <데스마스틱. 웃음> <와>. 잠깐만 <laughs> 뭐야 이게? 냉+ 물 냉+ 물 냉+ 냉+ 뭐야 개구리 울챙이. 냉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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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챙이. <laughs> 앞다리. 냐, <냥>. <웃음> 양 <웃음> 아, 울챙이 노래. 울챙이 음악. 울챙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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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웃음> 아, 야. <laughs> 아니, 뭐야, 이게. 뭐, 몇개 맞췄어요? 네 개요. <laughs> 네 <개? 와. 웃음>